2022년 5월 1일 길가온교회 주일예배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기 5장 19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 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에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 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겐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시스라가 물을 구하매 우유를 주되 곧 엉긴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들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되 곧 그의 관자놀이를 꿰뚫었도다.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엎드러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서 엎드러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러져 죽었도다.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보며 창살을 통하여 부르짖기를 그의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 오는가, 그의 병거들의 걸음이 어찌하여 늦어지는가 하매 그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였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그들이 어찌 노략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시스라는 채색 옷을 노략하였으리니 그것은 수놓은 채색 옷이리로다. 곧 양쪽에 수놓은 채색 옷이리니 노략한 자의 목에 꾸미리로다 하였으리라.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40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오늘은 내가 머문 그 자리가 사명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사사기 5장은 하나님이 주신 승리를 찬양하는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입니다. 하지만 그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나님께서 행하신 위대한 역사에 대한 찬양을 하면서도 그 역사에 참여했던 지파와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참여하지 않았던 지파에 대해서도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참여한 사람들에게는 이 노래가 영광이고 좋은 일이지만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치부가 드러나는 것이고 이 노래가 불려질 때마다 마음이 불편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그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을 해서 공동체를 위해 뭔가를 헌신하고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곳에 있는 것, 그것이 영광스러운 삶이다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오늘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 이 후반부에서 무엇을 고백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문 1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왕들이 서로 싸웠는데 어디에서 싸웁니까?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다고 말합니다. 열왕기상 4장 12절 말씀에 보시면 다아낙과 므깃도와 이스라엘 아래 사르단 가에 있는 벳스안 온 땅은 아힐룻의 아들 바아나가 맡았으니 벳스안에서부터 아벨 므홀라에 이르고 욕느암 바깥까지 미쳤으며, 이 말씀에 보시면 다아낙과 므깃도, 이스라엘이라는 지명이 나오는데 이 지역은 아주 비옥한 장소였습니다. 이 비옥한 지역은 아주 행복할 것 같지만 좋은 땅이었기 때문에 탐내는 사람들도 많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대에는 먹을 것을 쟁탈하기 위한 싸움이 잦았는데 대개 추수 때에 일어났습니다. 다른 나라의 식량을 탈취해야 자기들이 먹고 살 수 있었기 때문에 그랬던 겁니다. 특히 므깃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곳으로 지중해에서 내륙을 갈 때 거쳐가는 교통의 요충지였기 때문에 누구라도 차지하고 있으면 큰 이득을 얻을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이처럼 므깃도, 이곳은 전략적으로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전쟁이 벌어졌고 성경에서도 최후의 전쟁이 어디에서 일어난다고 말하죠? 계시록 16장 16절에 보니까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아마겟돈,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겟돈에서 최후 전쟁이 일어나는데 물론 상징적인 표현이지만 아마겟돈이 므깃도라는 지역을 포함하는 말입니다. 그 다음 본문 20절을 보겠습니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여기 나오는 별들은 폭우와 관련된 천체의 움직임으로 천체의 움직임에 따라 큰 비가 내리기도 하고 가뭄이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고대의 사람들은 별들이 인간의 운명을 정한다라고 생각을 했죠.
하지만 그 별을 누가 움직이셨습니까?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움직이셨습니다. 그 별들이 싸우는 이유는 자기들의 가진 철병거, 군사력만 믿고 오만했던 시스라를 심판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지만 당시 왕들이 싸우는 때는 시기적으로 건기였습니다. 비가 내릴 때가 아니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뭐가 내렸습니까? 폭우가 갑자기 쏟아진 겁니다. 산 위쪽에 진을 치고 있던 바락과 강가에 철병거로 진을 친 시스라가 있었는데, 하지만 건기니까 비는 생각지도 않았는데 큰 비가 내렸던 것입니다. 본문 21절 말씀에 보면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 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어떻습니까? 출애굽 당시 바로의 군병들을 홍해에 수장하셨던 하나님의 역사가 바로 여기에서도 일어났던 것입니다. 하늘을 보면 날씨를 예측할 수 있는데 하늘로부터 움직여서 폭우와 번개로 시스라의 군대를 쓸어버리셨던 겁니다. 철병거와 마병이 왔으면 공격을 해야 되는데 도망가는데 바빴던 겁니다. 이스라엘은 홍수로 인해 혼비백산한 적들을 뒤쫓으며 죽이기만 하면 됐습니다. 이스라엘의 공격이 시작되자 시스라의 진영은 처절해졌고 어찌할 바를 몰라 요란한 말굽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렸다고 말합니다.
22절에 보니까 그때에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말굽소리는 곤경에 빠진 시스라 군대의 말들이 다급해져 이리 뛰고 저리 뛰며 발버둥치는 소리였습니다. 굉장히 강력해 보였고 힘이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의 개입으로 힘도 못 쓰고 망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계속해서 본문 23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갑자기 메로스가 등장을 하는데 메로스를 저주하라고 합니다. 우리 성경에서는 저주하라 이 말이 두 번 나오지만 원어에는 저주하라 아라르라는 단어가 세 번 사용되면서 완전한 저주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메로스가 어떻게 저주를 받았는지 성경에서 여기에만 등장하는 지명이기 때문에 정확한 위치는 알 수 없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사마리아 북쪽으로 20km 정도 떨어진 메루스라는 성읍이라고도 하고 다볼산 남방에 위치한 게프르 무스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납달리 게데스에서 남쪽으로 12km 떨어진 성읍으로 바락의 출신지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아마도 다볼산과 기손강 근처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고 있던 성읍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메로스가 어디에 위치했는가, 이것이 아니라 그 성읍이 이 싸움에 동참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봤지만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도 참여하지 않았던 지파들이 있었죠. 사사기 5장 16절과 17절 말씀해 보시면, 내가 양의 무리 가운데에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음은 어찌 됨이냐. 르우벤 시냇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길르앗은 요단강 저쪽에 거주하며 단은 배에 머무름이 어찌 됨이냐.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도다. 양들이 많았던 르우벤은 갈까 말까 생각만 하다가 오지 않았습니다. 강 건너에 있던 단 지파는 배를 타면서 큰 돈을 벌고 있었기 때문에 역시 가지 않았던 겁니다. 아셀 지파도 부유했기 때문에 자기가 사는 곳에서 평안히 있었습니다. 굳이 잃은 것도 없는데 전쟁에 참여할 필요를 느끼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사사였던 드보라를 돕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전투에 나섰던 바락을 돕지 않았다 이러한 표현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누구를 돕지 않았다고 합니까? 여호와를 돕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앞서 가셔서 다 물리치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도와야 됩니까? 우리가 돕는 힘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하나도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역사에 개입하실 때 그분의 백성들을 통해서도 역사를 바꾸어 나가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성경의 기준은 하나님의 편에 섰느냐 아니냐입니다. 출신 국가도 민족도 도덕성도 아닙니다. 다른 기준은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가 실현되는 현장에 이스라엘 지파들도 오지 않고 메로스도 참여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은 누구를 사용하십니까? 이방 여인을 사용하게 된다는 겁니다. 본문 24절 말씀에 보면 겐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겐사람 헤벨의 아내가 복을 받고 더욱 복을 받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말 어순에서는 주어가 앞에 나오지만 히브리어 원문에서 이 말씀을 보면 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말이 처음과 맨 마지막에 있고 그 사이에 겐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야엘은 앞뒤로 그리고 처음과 나중 이 사이에 끼어 있기 때문에 앞뒤로 복이 터진 여인이 된 겁니다. 시스라가 자기 집안과 동맹을 맺은 동지적 입장이었지만 죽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이런 태도를 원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민족주의, 애국주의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 서 있어서 행동을 할 때 하나님은 칭찬하시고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녀가 행한 일도 노래를 하고 있죠. 본문 25절과 26절에 보니까 시스라가 물을 구하매 우유를 주되 곧 엉긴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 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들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되 곧 그의 관자놀이를 꿰뚫었도다. 어떻습니까? 시스라가 물을 달라고 했지만 엉긴 우유를 줬습니다. 엉긴 우유는 오늘날 요플레처럼 생긴 것으로 아주 귀한 음식이었습니다. 가장 귀한 음식으로 자기를 대접하는데 그 마음이 얼마나 흐뭇하고 안심이 되겠습니까? 역시 우리와 동맹을 맺은 집안은 이렇게 다르구나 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렇게 엉긴 우유를 주고 깊이 잠에 빠진 것을 확인했습니다. 사실 야엘이 침착하게 이 정도 했다면 112에 신고를 해서 지금 시스라가 여기에 숨어 있다 이렇게 말을 해도 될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락에게 가서 알릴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뚝과 방망이를 들고 와서 직접 해치워 버렸다는 겁니다. 서두에서 언급했듯이 노래를 통해 칭찬을 받는 야엘은 참으로 영광스러운 일이지만 결과적으로 여인이 시스라를 죽였습니다. 그것도 이방 여인이 죽였다고 노래를 한다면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때 헤벨은 뭐하고 있었냐? 이스라엘의 남자들은 뭐하고 있었냐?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참으로 수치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 남자 중에 이 여인만큼 시스라를 죽일 만한 남자가 없었단 말인가? 어쩌면 장막 안에서 보호를 받아야 할 존재가 여성들인데 나라를 구하러 나와야 했고 그 손에 피를 묻혀야 했던 것입니다. 이 노래가 불릴 때 남자들은 창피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노래에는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아도 묘하게 흐르고 있는 민망함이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본문 27절 말씀입니다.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엎드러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 엎드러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러져 죽었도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고 엎드러지고 쓰러졌고 구부러져 엎드러져 구부러진 곳에 엎드러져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어떤 영화를 볼 때 중요하고 핵심적인 장면은 앵글을 달리해서 반복할 때가 있습니다. 그만큼 야엘이 시스라를 죽이는 이 장면을 명장면으로 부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려 3번이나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묘사하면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죽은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처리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노래의 마지막은 아이러니하게도 시스라의 어머니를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본문 28절 말씀에 보시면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보며 창살을 통하여 부르짖기를 그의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 오는가, 그의 병거들의 걸음이 어찌하여 늦어지는가 하매. 이미 그 아들 시스라는 죽었습니다. 그 사실도 모르고 그 어머니는 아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주변에 보면 아들을 군대만 보내놔도 불안해하는 것이 어머니의 마음인데 전쟁에 참전을 했으니 얼마나 더 불안했겠습니까? 그런데 뭔가 불길한 기분이 들었는지 창살 틈에 얼굴을 내밀고 부르짖고 있었습니다. 왜요? 아들이 돌아올 시간인데 생각보다 늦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녀들이 위로를 하려고 뭐라고 말을 하죠? 29절 말씀에 보니까 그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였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이 노래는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인데 그의 시녀들이 지혜롭다고 합니다. 과연 그럴까? 아니죠. 오만했던 시스라와 그의 어머니 그리고 그 시녀들을 풍자적으로 조롱하고 있는 겁니다. 지혜롭다고 하는 그들은 평소처럼 무슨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본문 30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이 어찌 노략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시스라는 채색 옷을 노략하였으리니 그것은 수놓은 채색 옷이리로다. 곧 양쪽에 수놓은 채색 옷이리니 노략한 자의 목에 꾸미리로다 하였으리라. 이 모든 것들이 다 헛된 마음이었고 헛된 소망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이겼을 겁니다. 아마도 전리품이 많아서 그것들을 나누고 있느라고 늦고 있을 겁니다. 이러고들 앉아 있습니다. 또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원어적으로 여성의 자궁, 생식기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전쟁터에서 여성은 승자에게 있어서 하나의 성적인 놀이개로만 여겨졌던 것이죠. 지금 우크라이나에서도 이러한 일들이 매일 보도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시스라의 어머니는 그 나라의 여성들은 다 성폭행을 당해도 괜찮은 일이고 내 아들만 건강하게 돌아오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채색옷을 노략했을 것이라고 하는데 채색옷도 보통 채색옷이 아니라 양쪽에 수놓은 채색옷이라고 합니다. 일단 채색옷이 귀한 것이고 수놓은 것은 더 가치가 있는데 양쪽으로 수를 놓았으니 얼마나 귀한 옷이겠습니까? 그렇게 귀한 것들을 목에 두르고 있을 것이다 라고 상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시스라에게 철병거가 몇 대인데 지겠는가? 지금까지 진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아주 승리를 당연히 여기고 있는 그들의 지혜가 얼마나 헛된 것인가 하는 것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당연한 것이었을지 몰라도 이제는 당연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전쟁은 철병거의 숫자가 아닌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17장 47절 말씀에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누구도 감히 대적할 수 없었던 골리앗을 앞에 두고 여호와의 구원은 칼과 창에 있지 않다는 전쟁의 본질을 고백하는 말씀입니다. 또 앞에는 홍해요, 뒤로는 바로의 군대가 쫓아오는 사면초가 속에서 모세는 뭐라고 외쳤습니까? 출애굽기 14장 13절과 14절 말씀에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하나님은 철병거를 단 한 대도 움직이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애굽의 군대를 홍해에 수장시키셨습니다. 왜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타락하고 있습니까? 왜 하나님은 사사를 보내시면서 이기지도 못할 전쟁에서 승리를 주십니까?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을 보이시기 위함입니다. 칼과 단창이 문제가 아니다. 철병거가 없어도 이길 수 있다. 그렇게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보이시는 데 있어서는 용사여도 장애인이어도 여자여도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 전쟁은 갠 사람 이방 여인 야엘을 사용하셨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야엘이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침착하게 잠들게 한 후 남편을 찾겠습니까? 아니면 바락에게 신고하겠습니까? 내가 그 자리에 있다면 그냥 하면 됩니다. 그 자리에 있는 내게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명에 있어서는 핑계가 없습니다. 남편이 없어서, 철병거가 없어서, 도와줄 사람이 없어서 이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가진 것이 부족하고 부정적이어도 얼마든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 안에서 내 존재, 내 역할, 내 인생을 귀한 것으로 받고 믿음으로 반응을 하면 얼마든지 반전을 만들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골대 앞에 있는 나에게 공이 왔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나는 수비수인데 공격수를 찾아야 됩니까? 감독에게 사인을 받아야 합니까? 아닙니다. 골대 앞에 있다면 그냥 힘차게 슛을 하면 됩니다. 물론 축구야 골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 있겠지만 하나님이 부르신 그 자리에서 믿음으로 슛을 하면 그것은 결승골이 될 것입니다. 누구라도 상관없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이방인이든 장애인이든 믿음으로 나서면 된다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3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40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아무도 알지 못했던 이방 여인 야엘을 통해 이스라엘의 평안이 임했음을 기억하고 내가 머문 자리가 사명임을 믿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헌신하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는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할 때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머물게 하신 이 자리가 내 사명의 자리인 줄 믿사오니 이 자리에서 헌신하고 순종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역사와 부르심에 동참하게 하시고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